직장인 게시판에는 직장 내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글이 자주 올라옵니다. 회사에서 싫은 사람 대처법 좀 알려주세요. 이십 대 직장인입니다. 중소기업에 재직 중인데 일도 재미있고 급여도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입사 동기 중 한 명이 너무 스트레스예요. 잘 모르겠다, 가르쳐달라 하고는 은근슬쩍 일을 떠넘깁니다. 제가 좀 봐주면 가져가서 상사한테 자기가 한 척하고요. 뭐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어떻게 하죠? 사람이 싫으면 답 없는 거죠. 저는 팔 년차 직장인인데요. 요즘 회사 선배 때문에 회사 그만두고 싶어요. 제가 실수하면 어떻게 입사했어? 하면서 비꼬면서 말하고 A 업무 급하다고 주더니 한 시간도 안 돼서 B 업무 먼저 하라고 해요. 일을 두서없이 시키니까 저만 맨날 늦게 퇴근해요. 너무 꼴보기 싫어서 이직하고 싶은데 다른 곳도 똑같다는 게 정말인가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시해라, 참아라와 같은 조언을 해줍니다. 정말 이런 방법밖에는 없는 걸까요? 우아한 형제들을 일하기 좋은 회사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해온 장인성 씨비오는 싫어하는 사람과 일하는 방법에 대해 색다른 조언을 합니다. 일. 의도 짐작하기를 멈추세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에게 호의적인 판단을 하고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부정적인 판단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평소 내가 싫어하던 사람이 회의 시간에 늦게 들어왔습니다. 나는 그 사람이 왜 늦었다고 생각할까요? 원래 그 사람은 상대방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나를 무시하고 자기만 최고라고 생각하니까 시간관념이 없으니까 늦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평소에 존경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회의 시간에 늦는다면 어떨까요? 이 직전에 중요한 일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안 그래도 싫은데 싫어하는 것만 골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 것도 당연하고요. 그런데 누군가를 싫어하고 분노하는 마음은 그 사람보다 나 자신을 해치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을 싫어하느라 일도 제대로 못하고 괴롭잖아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의도 짐작하기를 멈춰보세요. 괴로운 나를 위해서라도 그 사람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합니다. 우선 내가 싫어하는 그 사람이 앞서 있던 중요한 회의가 늘어지는 바람에 이번 회의에 늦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평소 내가 생각했던 생각과 너무 다르니까 어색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석하고 상대방에게 말을 건네면 나도 모르게 내가 쓰는 단어들이 달라집니다. 회의 자료예요. 필요하실 것 같아서요. 그렇게 말을 건네면 상대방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평소보다 한결 호의적으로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상황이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일에 대한 세계관을 공유하세요.
일에 대한 세계관에 따라 사람들은 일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에게 일은 재미없지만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일 수 있는 반면 누군가는 일하는 것 자체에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자신이 정답을 안다고 생각하며 일하는 사람도 있고 애초에 정답이라는 게 없다고 생각하면서 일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걸 모르고 일하다 보면 당연히 안 맞고 답답하죠. 얼마나 다른지 또 얼마나 같은지 이야기하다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지점이 생기고 또 그 지점에서 함께 일할 수 있게 됩니다. 일의 세계관까지 공유했지만 우린 정말 안 맞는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이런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싫어하는 데 쓰는 에너지, 싫어하는 그 마음이 중요한지, 내가 맡은 일을 더 잘해내는 게 중요한지 말입니다. 그 사람을 싫어하는 게 더 중요하다면 할 수 없습니다. 싫어하고 미워하는 내 마음에 집중해야죠. 일의 결과는 잘 나오지 않겠지만 말입니다. 만약 자신의 일을 더 잘하는 게 중요하다면 그 사람이 내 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감정을 꺼야 합니다. 어려운 미션이지만 각자의 노하우를 찾으면 좋겠습니다. 삼. 도망가도 됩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죠. 그럴 때는 도망가세요. 싫어하는 사람과 일하는 법을 고민하기 전에 우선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회사로 가야 합니다. 그런 회사가 어딨어라고 반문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상한 사람이 한 명도 없는 회사는 없겠죠. 하지만 이상한 사람이 적은 회사가 있는가 하면 많은 회사도 있어요. 저는 그 차이가 기업 문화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기업 문화가 좋은 회사에는 이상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학생 때는 이름 들으면 알 것 같은 회사, 월급도 많이 주고 시스템이나 복지도 잘 갖춰져 있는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고 생각하죠. 반면 그 회사의 일 문화나 내가 거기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는 상대적으로 덜 그려보는 것 같아요. 입사 전부터 회사 문화를 정확히 알긴 어렵겠지만 그 회사가 생각하는 일의 정의가 무엇이고 일하는 환경이 어떤지 숙고해봐야 해요. 그에 따라 일하는 모습이 전혀 다르니까요. 자신에게 맞는 문화가 있는 회사를 만나기란 운의 영역에 해당하는 것 같지만 언제까지고 운에만 맡길 수는 없잖아요. 이전 회사에서 얻은 것과 싫은 것을 돌이켜보면서 회사와 나에 대해 동시에 파악해야 합니다. 결국 환경이 중요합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 일을 위한 우아한형제들의 일문화 이야기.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